애들 보기 창피한 거예요. 애들이 물어볼 거 아닙니까? 엄마 아빠 투표 누구 뽑았어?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까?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 대신에 일할 우리 동네 일꾼으로 범죄자 뽑았어. 이렇게 대답하실 건가요? 이제 선거 일주일 남았어요. 여러분 투표하실 건가요? 오늘은 영종 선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선거라는 것이 우리네 일반 사람들은 생업에 바쁘니 나를 대신에 일할 일꾼을 뽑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 뽑는 게 국회의원이잖아요. 자, 국회의원이 무슨 일을 할까요? 그렇죠. 법을 만들고 법을 바꾸는 일을 합니다. 그럼 지역구마다 국회의원들을 뽑는데 법 바꾸는 양반이 대체 일을 뭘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일을 해 나갈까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영종대교, 인천대교, 우리 영종 주민들은 통행료 무료되었잖아요. 이걸 보면 국회의원이 일하는 방식을 알 수 있어요. 먼저 국회에서 엄프를 무지하게 합니다. 통행료 무료 시켜달라. 1인 시위도 계속 하고요. 국회 힘 있는 사람들 찾아가서 무료 통행료 해야 된다 라면서 계속 엄프를 합니다. 그러다 한번 얻어 걸렸어요. 국회 높으신 양반이 예정에 해주겠다라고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배준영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통행료 무료해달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쉽게 안 해줍니다. 왜요? 저거 인천대교, 영종대교 저거 민간기업 거였어요. 민간기업을 정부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나요? 없거든요. 그래서 배준영 의원이 아이디어를 내서 대통령실을 찾아갑니다. 자, 인천공항공사법을 바꿔서 인천공항공사가 인천대교, 영종대교를 인수할 수 있게끔 법을 바꿀 테니 정부에서 통행료 지원금을 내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천공항공사는 민간기업이 아니니 가능하단 말이죠. 그렇게 계속 대통령실을 설득합니다. 아니, 지금 영종은 인천에서 유일한 국힘 지역구인데 여기 안 밀어주면 앞으로 인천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요. 그래서 결국 대통령실에서 아, 그럼 논의해 봐라 라고 오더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배준영이 인천시장, 유정복 시장 부르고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 장관 부르고 해서 다 만나게 해서 정부가 반 지원하고 인천시가 반 지원해서 완전 통행료 무료화가 된 겁니다. 이렇듯 국회의원은 법을 바꿔가면서 중앙정부의 수많은 부서들과 인천시와 경자청과 구청 등 관계부처들의 협조를 이끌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일하는 거예요. 찾아가서 부탁하고 설득하고 이런 식으로 일해서 영종에 GTX-DE가 들어오게 되었고요. 9호선이 들어오게 되었고요. 통행료가 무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학교들까지 생기게 된 겁니다. 지난 4년 동안 배준영은 우리 동네 일꾼으로서 100점 만점에 100점 받아도 아깝지 않을 만큼 밤낮으로 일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선거 때 배준영을 또 뽑으면 어떻게 될까? 지난 4년 동안 배준영이 국회에서 보건복지부 쪽에서 꾸준히 활동을 했습니다. 왜 했을까요? 병원 유치하려고 했죠. 서울대 병원하고 만나서 확답도 받았어요. 단 서울대 병원이 병원 지어주면 들어오겠다 해서 문제지. 결국엔 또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또 법을 바꾸고 관계부처의 협의를 이끌어내야겠죠. 근데 이제 이게 아주 수월히 가능해졌습니다. 배준영을 뽑으면 배준영이 국회 상임위 간사로 들어갈 거라 국회에서도 이제 듣보잡이 아닌 거예요. 장관들, 차관들 협조 얻어내기 정말 수월해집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영종에 들어올 겁니다. 기업도 유치될 거고요. 병원도 들어올 겁니다. 물론 교통망도 개선될 겁니다. 국회 상임위 간사가 그만큼 파워 있는 자리예요. 그런데 조택상을 뽑으면요, 국회 초선 의원 나부랭이를 누가 만나줍니까? 아무도 안 만나줘요. 지금까지 대통령이 영종에 정말 많이 왔습니다. 아시죠? 대통령 후보 때부터 배준영하고 관계가 있어서예요. 배준영이 대통령한테 해달라고 한 거 대통령이 다 해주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런데 조택상이 되면 만나주겠습니까? 안 만나줘요. 인천시장 국민의힘 유정복이 조택상 만나주겠습니까? 안 만나줘요. 중구청장이 만나주겠습니까? 안 만나준다 이거예요. 조택상이 무슨 법을 고치고 무슨 협조를 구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조택상 자기도 자기가 안 될 걸 아니까 허위 공약 남발하고 거짓 공약 남발하는 겁니다. GTX를 25년에 어떻게 착공합니까? 설계만 2년 걸리는데. 또 예산 300억짜리 넘는 사업들은요, 무조건 중앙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하물며 학교 하나 세우는 데에도 450억 이상 들어요. 그러면 조택상이 되면 학교 하나 세우겠습니까? 뭐 누가 만나줘야 얘기라도 해볼 거 아니에요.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 인지도 쌓기 위해서 이재명 따라다니면서 대통령 퇴진운동하고 그럴 겁니다. 그런데요, 신도시 영종은요, 정말 진짜 일할 사람이 필요한 동네지 중앙정치할 사람 뽑아 올리는 그런 동네가 아니에요. 김건희가 무엇이 중원디? 당장 우리 영종에 병원이 들어오는 게 중요하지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범죄자들 정치권 뽑아주는 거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애들 보기 창피한 거예요. 애들이 물어볼 거 아닙니까? 엄마 아빠 투표 누구 뽑았어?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까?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 대신에 일할 우리 동네 일꾼으로 범죄자 뽑았어. 이렇게 대답하실 건가요? 끝으로 친한 형님이 저한테 해준 이야기입니다. 좌를 보면 마약 천국, 우를 보면 마약 청정국이라고요. 영종 12만 인구 중에 10% 이상이 영유아 아동인 거 아시죠? 우리 애들 마약에 노출시키실 건가요? 지금 서울에 마약 구하기 아주 쉽죠? 마약이 커피값 수준인 현재의 대한민국에 우리 영종 애들마저 마약에 노출시키고 싶으신가요? 영종을 위해, 우리 동네를 위해 영종의 일꾼은 배준영으로 가시자고요. 4월 10일 배준영으로 투표합시다. 감사합니다.